부동산 마법의 가장 중요한 비밀이 있단다. 바로 돈이 꾸준히 들어오는 흐름이야. 별장을 통해 매달 꾸준히 돈이 들어오느냐 하는 것이야. 돈이 꾸준히 들어오면 별장을 잘 유지할 수 있지만 돈이 나가기만 한다면 이 별장은 부담스러운 짐이 되고 말거든.
그럼 별장에서도 매달 돈이 생기도록 방법을 찾아야겠네요.
건물을 가질 땐 반드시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잘 따져봐야 해. 장난감 가게를 열고 싶다면 손님이 얼마나 오고 가게를 운영하는데 얼마나 돈이 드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지.
장난감을 팔 때도 팔아서 얻는 돈과 장난감을 사거나 관리하는 데 드는 돈을 잘 계산해야겠네요.
돈을 빌릴 땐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단다. 좋은 빚은 돈을 빌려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이고, 나쁜 빚은 돈을 빌렸는데 오히려 돈을 계속 잃게 만드는 거야.